<clears throat> 오늘은 제 눈썹에 눈썹 반영구를 할 거예요. 눈 대칭이 되게 안 맞았었는데 스킨보톡스 맞고 대칭이 비슷해졌어요. 이쪽이 제가 이렇게 하면 이쪽이 더 올라가 있거든요. 근데 사람은 누구나 비대칭인 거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. 일단 저도 이렇게 흉터가 있어요. 그래서 흉터
연고 잘 발라주고 이렇게 화장 눈썹.
신기해. 여기 했던 데는 이 딱지, 이 상처가 너무 있나 봐. 안 아파. 근데
어차피 디자인을 굵게 해도 잘 안 남으니까. 니들은 엠보 니들.
예쁘지 않나요?
우와! 예뻐!
<laughs> 시간이 됐습니다. 조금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